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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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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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림, 클릭, 클릭, 하!
도플갱어의 최후 상 영웅편 밍꼬박. 그런데 이 능력은 갑자기 왜 생기게 된 걸까? 넌 나무에 박고 난 뒤에 힘이 세졌다고 했지? 응. 바라는 강아지 인형을 껴안은 뒤부터 힘이 생겼다고 했잖아. 응, 응. 그 둘의 공통점을 보면 알 수 있듯이 답은 물건이야. 응? 처음에 한데 모아져 있던 에너지가 엄청난 힘에 의해 폭발하면서 군데군데 떨어지게 된 거야. 너가 박은 나무, 바라가 껴안은 강아지 인형처럼 에너지들이 산산조각 나면서 각각 어딘가에 들어간 거지. 아, 그럼 나는 그중 한 조각의 에너지가 떨어졌던 나무에 박으면서 그 나무에 있던 에너지가 다시 내 몸으로 흡수가 된 거구나. 그렇지. 그럼 흩어져 있는 에너지를 우리처럼 흡수한 다른 능력자들도 있을 수 있단 거네? 그 에너지들을 모두 뺏어서 이 세상을 조종하려는 나쁜 악당들이 존재하지. 왜 좋은 일에 쓰지 않고? 그래서 우리 같은 사람에게도 능력이 주어진 게 아니겠어? 나쁜 악당들을 이 능력들로 처치하라고. 좋았어! 그럼 그 나쁜 악당 중에 하나가 지금 그 도플갱어! 그러니까 우리가 그 에너지를 얼른 빼내야 돼. 좋았어! 가자! 먼저 진짜 사람인지 아님 도플갱어인지 바라가 속마음을 읽어서 알아낼 거야. 발견. 누구? 저게 또 발랄이 저거! 너의 능력을 가져오기 위해선 너랑 제일 친한 친구인 발랄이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게 가장 좋겠지. 우선 평소처럼 대해. 그리고 우리가 말한 장소에서 보기로 하는 거야. 알겠지? 박민고! 아, 갑자기 이렇게 긴장하면 어떡해? 이 세상이 내 손에 달려있다고 생각하니까 갑자기 너무 떨려. 괜찮아, 할 수 있어. 넌 슈퍼밍이잖아. 슈, 슈퍼밍? 응. 아, 은근히 아픈데? 애가 손이 맵네. 아, 밍꼬야! <laughs> 아주 가소롭고. 아, 발랄아! 발랄아, 오늘 우리 산책할래? 아, 내가 요즘 살이 쪄서 턱이 두 개야. 그래, 좋아. 아, 오랜만에 이렇게 걸으니까 좋다. 벌써 한 시간 걸었지? 박밍꼬! 아, 아, 다리 아프다. 아, 우리 잠깐 좀 앉을까? <laughs> 근데 밍꼬야, 너 누구 기다려? 아, 아, 아니, 아니. 아, 내가 누굴 기다려, 기다리긴. <laughs> 멍청한 줄 알았는데 눈치가 빠르네. 그럼 나도 이제 더 이상 시간 지체할 필요가 없겠군. 하! 도플갱어의 최후! 하! 영웅편! 밍꼬빵. 갑자기 모두가 다 싸우는 세상이 됐어. 그 에너지들을 모두 뺏어서 이 세상을 조종하려는 나쁜 악당들이 존재하지. 하! 밍꼬야, 괜찮아? 미안해, 우리가 좀 늦었지? 일어나. 아, 아, 괜찮아. 메두사가 달려오는 것 같았어. 할 수 있겠어? 그럼 감히 나를 쳤겠다! 아까 무방비 상태라 못 막았지만 이젠 내 차례야! 간다! 랄라! 응?
빵.
밍꼬야, 빨리! 아, 응! 간다! 안 돼! 바라야! 웃긴다, 언니. 노망 났니? 뭐야, 노망?
어, 역시 나랑 잘 맞는다니까. 언니, 우린 소울메이트야. <laughs> 그랬잖아.
내가 언제 그랬어?
어, 정말.
오늘 일찍 들어와요.
어허, 알겠어요.
헤어져.
그래, 헤어져.
나한텐 자기뿐이야.
나도 자기밖에 없어.
<laughs>
음. 뭐지? 머리가 맑아진 기분이야. 됐다! 우와, 진짜 신기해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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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화에서만 보던 거야! 우와! 두고 보자! 예! 응? 뭐해? 받아. 어? 내가? 우리 중에 너가 보관하는 게 가장 맞을 것 같은데? 내, 내, 내가 왜? 너가 멋지게 물리쳤으니까? 자, 이것도. 어? 왜 두 개야? 저주받은 길 기억 안 나? 아, 그때! 응. 슈퍼밍 미션 두 개 클리어! 내가 천재가 된다면 영웅편 밍꼬박. 자, 오늘도 그럼 열심히 공부를 해볼까? 좋았어, 다음 문제.
좋았어. 다음 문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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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난 왜 아무리 공부를 해도 이해가 되지 않을까? 음, 난 역시 천재인가? <laughs>
자, 집중! 이번 기말고사 중요한 거 알지? 내일부터 시험 시작이니까 지금 나눠주는 문제 집중해서 한번 풀어보자. 자, 열심히 풀었니? 그럼 다들 채점해보자.
이십칠 점? 야, 너 공부 되게 열심히 하지 않냐? 아, 뭐. <laughs> 수업 시간에도 한 번을 안 졸아, 쉬는 시간에도 안 놀고 공부해. 아, 심지어 너 점심시간에도 공부하잖아. 야, 근데 어쩜 이래? 야, 그 정도로 공부하는데도 점수가 이 정도면 바보 아니냐? <laughs> 야, 찍어도 그것보단 잘 나오겠다. 내일 기말고산 풀지 말고 찍어봐. <laughs> 그래, 어쩌면 나 정말 바보인지도 몰라. 아, 하필 머리에. 음, 뭐지? 이 맑고 밝고 청량한 기분은 음, 다시 태어난 기분이야. <laughs> 그래, 수재 말대로 공부하면 뭐해. 어차피 성적은 바닥인데. 음. 어? 뭐지? 뭔가 답이 이거일 것 같아. 그럼 다른 문제도 한번.
아, 말도 안 돼. 그럼 다른 과목도.
자, 종 치면 시험지 배부하겠다.
아, 드디어 미쳤구나. 아유. 아, 이번 시험 느낌이 좋아.
야, 답 나왔다!
아.
아이, 우리 반 바보씨 오늘은 몇 점이시려나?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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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점?
야! 아무리 가채점이라도 그렇지 틀렸는데 막 동그라미 치면 안 돼. 아, 늘 올백 맞는 이 수재님 기분이 그렇게 느끼고 싶었냐? 아, <laughs> 진짜 이거를 아유 불쌍하다고 해야 될지 뭐 귀엽다고 해야 될지. <laughs> 그래, 마음대로 생각해라.
자, 기말고사 성적 나왔다. 아, 조용 조용. 우리 반에 올백이 나왔다.
아, 보나마나 또 왕수 되겠네. 음, 왕재수.
바로바로 쪽쪽.
쪽쪽이야,
말도 안 돼.
야, 뭐야, 뭐야, 대박. 아,
자, 다 같이 박수.
이게 대체 어떻게 된
야, 너 뭐야?
뭐가?
뒤에서 일, 이 등 하던 네가 어떻게 올백이냐고. 말이 돼?
나도 공부 열심히 했거든. 뒤에서 일, 이 등 하는 애는 평생 올백 맞으면 안 되냐?
너 컨닝했냐? 그러지 않고선 이 상황이 설명이 안 되잖아!
그, 그런 거 아니야!
저 자식이 대체 무슨 일을 꾸몄는지 내가 밝히고야 말겠어.
아, 아, 뭐야? 아.
이 세상에서 제일 똑똑해지고 싶나?
사람들이 모두 바보가 된다면? 영웅편! 밍꼬빠.
나는 매일 학교 가는 버스 안에서 항상 같은 자리에 앉아있는 아!
엄마야! 아, 죄송해요. 제가 노래에 너무 심취해서 앞을 못 보고. 뭐야? 왜 저렇게 싸? 아! 엄마! 엄마! 사람들이 이상해! 다 무슨 좀비가... 엄마... 엄마까지 이상해졌어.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사람들이 다 꼭 생각이란 게 없어진 기분이야. 혹시 세 번째 악당이 나온 건가? 엄마, 내가 꼭 원래대로 돌아오게 해줄게. 바라야! 랄라!
당했어. 그니까 아무 생각도 못하게 되는, 한마디로 바보가 된다는 거야? 내 예상으론 그래. 들여다보면 아무것도 안 들려. 그냥 텅 비어있는 거야. 이런 식으로 가다간 온 세상 사람들이 다 바보가 되고 말 거야. 그럼 이제 어쩌지? 먼저 이런 짓을 꾸미고 있는 게 누구인지 알아내야지.
이 세상에 나보다 똑똑한 사람은 없어. 다들 아무 생각 말고 내 명령만 따르는 거다. 이 세상에서 내가 제일 똑똑한 사람이야. <laughs> 국어도 일 등, 수학도 일 등, 사회도 과학도 영어도 그냥 전부 다 내가 일 등이야. <laughs> 금쪽쪽 대체 어디 있는 거지? 나에게 어서 그 에너지를 넘겨줘야지. <laughs> 여기? 아님 여기? 여기? 찾았다. 아! 뭐야, 금쪽쪽이 아니잖아.
바보가 되지 않으려면 눈이 마주치면 안 돼.
아, 여기 있다! 그만해! 에이, 뭐야! 아, 눈이 안 보이잖아! 그렇다면!
우리가 그렇게 만만한 상대일 줄 알았냐? 우린 너처럼 바보 아니거든?
아, 뭐야, 바보! 난 바보가 아니야! 일 등만 하는 수재 천재라고!
밍꼬야, 지금! 응! 어, 뭐야? 됐어? 됐어, 됐어? 쓰러졌어. 어! 어, 됐다! 우리가 또 물리쳤다! 센 척은 혼자 다 하더니 이렇게 쉽게 나가 떨어지냐? 밍꼬야!
천재와 바보 사이 영웅편 밍꼬박. 밍꼬야! 안 돼!
<laughs> 다음은 너! 아우, 눈 따가. 뭐야, 어떻게 된 거야? 아우, 눈 따갑다고!
밍꼬야, 어떻게 된 거야? 괜찮아?
응. 어? 그러게, 이상하네. 난 왜 멀쩡하지?
대단해. 원래 머리가 하얀 도화지 같아서 공격이 통하지 않는 거야.
내가 슈퍼밍이라 그런가? 흐!
뭐가 됐든 넌 저 공격이 통하지 않는 거야.
어, 그렇잖아. 좋아, 그럼 슈퍼밍의 갈고 닦은 펀치 실력을 보여주겠어.
오! 미...
이라 이라, 사람들 바보나 만들 줄 알지 완전 약하잖아.
나의 바보들이여.
뭐? 바보? 가라! 바보들아! 그쪽이 아니라 저쪽이야! 아니야, 아니라고! 내가 아니라고! 아니야! 엄마! 음, 아우, 목 아파. 음. 어? 음?
어? 알아요. 응. 아유, 아유, 엉덩이 저려. 아이고, 찌뿌둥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너 덕분에 사람들이 무사히 돌아왔어. 고마워.
아, 아, 아니야, 난 그저 머리에서 시킨 말을 했을 뿐인데.
그 똑똑한 능력 부디 올바른 곳에 쓰길 바랄게.
아, 음, 아이, 뭐야, 물 봐! 우리 반 맘대로 들어오면 안 되거든!
또 실패했군. 다음번엔 만만치 않을 것이다. <laughs>